여러분, 혹시 경험 있으세요? 밤마다 원하는 걸 상상했어요. 부자가 된 모습을 그렸어요. 느낌까지 생생하게 가졌어요. 이미 이룬 것처럼 기뻐했어요. 불안도 내려놓았어요. 집착도 놓았어요. 다 했어요. 완벽하게요. 근데 여전히 통장은 텅 비어 있어요. 기회가 와도 손이 떨려요. 왜 그럴까요? 알려드릴게요. 한 남자가 있었어요. 10년 동안 매일 밤 상상했어요. 느낌도 가졌고 불안도 놓았어요. 근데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어요. 어느 날 투자 기회가 왔어요. 이건 대박이야, 확신했어요. 근데 계약서를 보는 순간 손이 얼어붙었어요. 왜냐고요? 5년 전 주식으로 날린 2천만 원이 떠올랐거든요. 3년 전 사업 실패로 생긴 빚도요. 2년 전 부동산 사기당한 것도요. 뇌가 계속 속삭였어요. 너는 안 돼. 또 실패해. 너는 실패자야. 여러분도 그러시죠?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날 밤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뉴욕의 어떤 성공학자가 말했어요. 과거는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처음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과거를 어떻게 바꿔요? 근데 그 방법을 알고 실천한 순간 3개월 만에 통장에 3천만 원이 들어왔어요. 6개월 만에 투자 수익 1억이 났어요. 1년 만에 빚을 다 갚았어요. 오늘 그 비밀을 공개할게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그 남자는 처음엔 이해가 안 됐어요. 과거를 바꾼다고? 말도 안 돼. 근데 하버드 의대 연구 자료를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뇌는 과거 데이터로 미래를 예측한다. 투자 기회를 봤을 때요. 뇌가 자동으로 과거를 검색하는 거예요. 5년 전 주식 망했잖아. 3년 전 사업 실패했잖아. 2년 전 부동산 사기당했잖아. 그래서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위험해. 절대 하지 마. 아무리 미래를 상상해도 과거가 발목을 잡는 거거든요. 당신도 그럴 거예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더 놀라운 게 있었어요. 하버드 신경과학 연구팀이 발견했어요. 뇌는 실제 기억과 상상한 기억을 구분하지 못한다. 이게 바로 핵심이거예요. 과거를 다시 상상하면요. 뇌가 그걸 진짜 기억이라고 믿는 거예요. MIT 연구도 나왔어요. 반복된 상상이 실제 기억을 80% 덮어쓸 수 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그럼 실패한 과거를 성공한 과거로 바꾸면 되겠구나. 일론 머스크 아시죠? 2008년에 테슬라랑 스페이스X가 동시에 망할 뻔했어요. 언론은 난리였어요. 일론 머스크 파산 직전. 근데 그 과거를 어떻게 했을까요?
인터뷰에서 그랬어요. 그건 실패가 아니라 배움이었다. 과거를 재해석한 거거든요. 망할 뻔한 실패자가 아니라 위기를 극복한 도전자로요. 지금 세계 최고 부자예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과거는 바꿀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과거가 사람을 얼마나 붙잡는지 아세요? 스티브 잡스 아시죠? 1985년 자기가 만든 애플에서 쫓겨났어요. 창립자가 해고당한 거예요. 언론은 그를 조롱했어요. 실패한 경영자, 망한 천재. 그는 집에 돌아와 울었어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매일 밤 그 기억이 그를 괴롭혔어요. 나는 실패자야. 근데 10년 후 다시 애플로 돌아왔어요. 뭐가 달라졌을까요? 그 과거를 바꿨어요. 쫓겨난 실패를 새 출발의 기회로 다시 썼거든요. 그 후 아이폰을 만들었어요. 세상을 바꿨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유재석 씨 아시죠? 데뷔 초반 10년은 지옥이었어요. 방송국에서 잘렸어요. 계속요. 재미없는 개그맨. 후배들은 뜨는데 혼자만 안 되는 거예요. 밤마다 울었어요. 나는 재능이 없나 봐. 손이 떨렸어요. 진짜로요. 포기할까 생각했어요. 근데 그 과거를 어떻게 했을까요? 실패의 시간을 준비의 시간으로 재해석했어요. 지금 국민 MC거든요. 연봉 수십억이에요. 과거를 바꾸니까 현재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과거 실패가 발목 잡고 있죠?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힘들다는 거 알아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을 막는 과거 실패는 무엇인가요? 당신도 바꿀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다시 그 남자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어느 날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추천에 이상한 영상이 떴어요. 네빌 고다드, 과거를 수정하는 법. 처음엔 무시했어요. 근데 자꾸 눈에 밟히는 거예요. 새벽 3시였어요. 클릭했어요. 그 영상에서 네빌 고다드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과거는 고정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의식 속에만 존재합니다. 다시 상상하면 뇌가 새로 기억합니다. 무슨 헛소리야 생각했어요. 근데 계속 듣다 보니까요. 하버드 연구랑 똑같은 얘기였어요. 뇌는 실제와 상상을 구분 못한다고요. 그럼 과거 실패를 과거 성공으로 바꾸면요? 뇌가 아, 나는 성공했었구나 믿는 거잖아요. 더 놀라운 게 있었어요. 네빌 고다드 본인이 이렇게 했어요. 1920년대 뉴욕이었어요. 그는 가난한 무명 배우였어요. 오디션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요. 어느 날 깨달았어요. 내 과거를 바꾸자. 오디션 떨어진 기억을 성공한 기억으로 바꿨어요. 매일 밤 수정했어요.
몇 주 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유명 감독이 그를 캐스팅했어요. 주연 배우가 됐어요. 오프라 윈프리 아시죠? 극빈층 흑인 여성이었어요. 학대도 당했고 차별도 받았어요. 근데 인터뷰에서 그랬어요. 과거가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과거를 재해석했어요. 불쌍한 피해자가 아니라 강인한 생존자로요. 지금 미국 최고 여성 부자거든요. 이건희 회장님 아시죠? 재벌 2세는 무능하다는 소리 들었어요. 근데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과거 방식을 완전히 재해석하셨거든요. 삼성을 세계 1등 기업으로 만드셨어요. 그날 밤 깨달았어요. 1편에서 상상했죠. 2편에서 느꼈죠. 3편에서 놓았죠. 근데 부족했던 거예요. 과거를 바꿔야 했던 거거든요. 상상 미래 느낌, 미래 놓음 미래 70%, 수정 과거 나머지 30%, 과거 미래 100% 완성. 이게 바로 핵심인 거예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그날 밤 그 남자는 결심했어요. 해보자. 과거를 바꿔보자. 침대에 누웠어요. 깊게 숨을 쉬었어요. 눈을 감았어요. 네빌 고다드가 알려준 대로 했어요. 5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친구가 말하고 있었어요. 야, 이 주식 대박이야. 나 벌써 2천 올렸어. 원래 기억에서는 바로 2천만 원 넣었어요. 한 달 만에 폭락했고 전부 날렸죠. 근데 이번에는 다르게 상상했어요. 친구, 야, 이 주식 대박이야. 대답, 좀 더 공부해볼게. 며칠 후 차트를 분석하는 모습이었어요. 이건 위험해 보이는데? 투자 안 했어요. 그 돈으로 안전한 곳에 넣었어요. 소액으로 다른 주식 공부했어요. 조금씩 수익이 났어요. 30만 원, 10만 원, 100만 원. 6개월 후에는 500만 원. 통장을 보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와, 나도 할 수 있네. 기쁨이 느껴졌어요. 자신감이 생겼어요. 나는 투자할 줄 아는 사람이야. 이 느낌을 계속 느꼈어요. 따뜻한 기쁨이 가슴에 퍼졌어요. 그렇게 잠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어났을 때요. 뭔가 달랐어요. 투자 기사를 보는데요. 예전처럼 두렵지 않았어요. 이거 괜찮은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에도 또 수정했어요. 이번에는 3년 전 사업이었어요. 원래는 6개월 만에 망했죠. 근데 이번에는 다르게 상상했어요. 더 철저히 준비하는 모습이었어요. 시장 조사도 하고요. 작은 가게부터 시작했어요. 천천히 성장했어요. 사장님 정말 좋아요. 칭찬받는 모습이었어요. 나는 사업 잘하는 사람이야.
2년 전 부동산 사기도 수정했어요. 사기당한 게 아니라요. 꼼꼼히 확인해서 좋은 매물 찾았어요. 전문가 상담도 받았어요. 나는 현명한 사람이야. 매일 밤 이렇게 수정했어요. 모든 실패를 성공으로 다시 썼어요. 반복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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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 2주 동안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손흥민 선수 아시죠? 독일 갔을 때 엄청 차별받았어요. 동양인은 안 된다 무시당했어요. 부상도 많았고 실패도 많았어요. 근데 인터뷰에서 그랬어요. 힘든 시간이 날 더 강하게 만들었다. 좌절의 시간을 성장의 시간으로 바꾼 거거든요. 지금 EPL 최고 선수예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2주가 지났어요. 그 남자에게 변화가 시작됐어요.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투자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이거 괜찮은데? 예전 같으면 절대 그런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달랐어요. 왜냐면요. 내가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5년 전에 주식으로 수익 냈잖아. 그때 신중하게 공부해서 성공했잖아. 자신감이 있었어요. 소액 투자했어요. 한 달 후요. 200만 원 수익이 났어요. 진짜 되네? 눈물이 났어요. 5년 만에 처음으로 투자 수익이었거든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3개월 후에는 부동산 기회가 왔어요. 예전 같으면 무서웠을 거예요. 또 사기 아닐까? 근데 이번엔 달랐어요. 2년 전에 부동산 투자 성공했잖아. 전문가 상담받았어요. 꼼꼼히 확인했어요. 계약했어요. 6개월 후요. 시세 차익 3천만 원. 와, 진짜 바뀌었어. 1년 후에는 작은 부업을 시작했어요. 예전 같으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달랐어요. 3년 전에 사업 성공했잖아. 나는 사업 잘하는 사람이야. 시작했어요. 월 500만 원 수익이 났어요. 현재는 빚 다 갚았어요. 통장에 돈이 쌓여요. 아직 대부자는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달라졌어요. 1편 상상, 2편 느낌, 3편 놓음, 4편 과거 수정. 드디어 완성됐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짐 캐리 아시죠? 가난했던 시절이었어요. 자신에게 1천만 달러 수표를 썼어요. 지갑에 넣고 다녔어요. 나는 이미 받았어. 그렇게 느꼈어요. 과거의 가난을 동기로 바꿨거든요. 5년 후에 정확히 그 금액을 받았어요.
영화 출연료로요. 과거를 바꾸니까 현재가 바뀐 거예요. 당신도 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그럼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더 많은 분들께 이 희망을 전하고 싶어요. 댓글로 다짐해주세요. 오늘 밤 어떤 과거를 수정하실 건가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정리해 볼게요. 전체 흐름이 이제 보이시죠? 1편에서 우리는 상상했어요. 부자를 상상했어요. 매일 10분씩이요. 2편에서 느낌을 가졌어요. 그 상상에 감정을 넣었어요. 이미 이룬 것처럼요. 3편에서 놓았어요. 집착을 내려놓았어요. 우주에 맡겼어요. 4편에서 과거를 수정했어요. 실패를 성공으로 다시 썼어요. 이게 완전판인 거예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MIT 신경과학자들이 연구했어요. 80%가 상상으로 기억을 수정할 수 있다. 하버드 연구도 다시 한번 말해줬어요. 뇌의 변화 덕분에 새로운 회로가 만들어진다. 반복이 핵심이거예요. 네빌 고다드 수정 기법 5단계. 1단계 준비. 잠들기 전 조용한 곳에 누우세요. 깊게 숨 쉬세요. 2단계 선택. 가장 아픈 실패 하나를 선택하세요. 명확하고 구체적으로요. 3단계 회상. 원래 기억을 있는 그대로 떠올려요. 판단하지 말고요. 4단계 수정. 성공한 버전으로 다시 상상해요. 생생하게요. 다른 선택을 하는 모습으로요. 5단계 느낌. 기쁨을 느끼세요. 자신감을 느끼세요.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매일 밤 반복해요. 최소 2주는 하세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하나씩 해요. 자책도 금지예요. 판단도 금지예요. 새 버전만 자연스럽게 느끼세요. 보통 2주 후부터 변화가 와요. 부모님과의 갈등도 수정할 수 있어요. 친구와의 절교도 할 수 있어요. 직장에서의 실수도 할 수 있어요. 연인과의 이별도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시너지 효과가 있어요. 1편만 하면 30% 효과예요. 1편과 2편만 하면 50% 효과예요. 1, 2, 3편을 하면 70% 효과예요. 1, 2, 3, 4편 다 하면 100% 효과. 완성인 거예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네 가지 다 하시면 부자 확실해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1, 2, 3, 4편 중 어떤 게 가장 어려우셨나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당신 안에 힘이 있어요. 여러분, 긴 여정이었어요. 1편에서 우리는 상상을 했어요.
2편에서 느낌을 가졌어요. 3편에서 놓음을 했어요. 4편에서 과거를 수정했어요. 이제 당신은 모든 걸 가졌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1, 2, 3, 4편 정말 다 하셨나요? 특히 4편 과거 수정까지 하셨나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요. 그 순간으로 돌아가셨나요? 실패를 성공으로 다시 쓰셨나요? 느낌까지 가지셨나요? 2주 이상 반복하셨나요? 만약 아직 안 하셨다면요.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늦은 건 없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부자는 우연이 아니에요. 로또가 아니에요. 의식의 법칙인 거예요. 상상 미래를 만들고, 느낌 미래를 살고, 놓음 미래를 맡기고, 수정 과거를 바꾸면 현재가 변해요. 당신의 새로운 과거를 만드세요. 주식 성공한 과거, 사업 성공한 과거, 투자 성공한 과거. 그러면 뇌가 말해요. 나는 성공하는 사람이야. 그럼 현재의 기회가 와요. 그때 당신은 잡을 수 있어요. 왜냐면 두렵지 않으니까요. 과거에 성공한 기억이 있으니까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이제 시작인 거예요. 1편부터 4편까지 매일 실천하세요. 100일만 하세요. 상상 10분 1편, 느낌 10분 2편, 놓음 5분 3편, 수정 10분 4편, 하루 35분이에요. 100일 후에 당신의 통장이 말해줄 거예요. 당신은 위대해요. 네빌 고다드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과거도 미래도 모두 당신의 의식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창조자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부자가 될 거예요. 아니에요. 이미 부자예요. 당신의 의식 속에서는요. 이미 부자거든요. 이제 현실로 가져오는 것뿐이에요. 1편부터 다시 보시면서요. 매일 실천해보세요. 100일 후 댓글로 후기 남겨주세요. 기다릴게요. 당신을 응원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당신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 알아요. 밤마다 상상하고 느껴봤지만요. 아직 변화가 안 보인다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그건요. 씨앗이 아직 땅 속에 있기 때문이거든요. 보이지 않는다고 자라지 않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도요. 당신의 씨앗은 자라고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풍요를 누릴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건강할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이 우주는 당신을 응원하고 있어요. 당신의 잠재의식은요, 지금 이 순간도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오늘 밤부터 달라질 거예요. 당신이 잠들 때 느끼는 그 느낌이요. 당신의 내일을 바꿀 거거든요. 그리고 그 내일이 모여서요, 당신의 인생 전체가 바뀔 거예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정말 위대해요. 당신은 빛나는 존재예요. 당신의 미래는요, 황금빛으로 물들어 있어요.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해요. 당신은 정말 할 수 있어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위대한 존재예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빛나세요.